이게 제가 맨 처음에 그 파운데이션 코스 할 때 썼던 거예요. 보니까 이렇게 다 시험 기간마다 이렇게 확인했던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리입니다. 제가 이제까지 영상을 찍으면서 호주 대학교 생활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첫 학기를 시작하거나 호주 유학을 생각했을 때 솔직히 저희 환상 같은 거 있잖아요. 예쁜 캠퍼스를 드나들면서 외국인 친구랑 이야기도 하고 파티도 즐기고 쉽게 패스도 하고, 하지만 이건 진짜 꿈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학생들은 특히나 패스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많이 놀아도 벼락치기 삼 주, 한 달 전부터는 시작하는 것 같아요. 계획표 하면 셀리 아니겠어요? 어, 한 번의 페일 없이 모든 시험을 다 패스할 수 있었던 저만의 공부 방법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제가 유학을 시작하면서부터 썼던 다이어리인데요. 이게 제가 맨 처음에 그 파운데이션 코스 할 때 썼던 거예요. 보니까 이렇게 다 시험 기간마다 이렇게 확인했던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시작하기에 앞서 호주 대학교에서는 시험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written 시험, 객관식 또는 주관식으로 이루어진 이론 시험입니다. 두 번째는 practical exam이라고 의료계열 쪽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환자 케이스나 또는 특정 테크닉을 평가하는 speaking 시험입니다. 세 번째는 프레젠테이션이나 에세이가 있습니다. 사실 시험의 종류에 따라 공부하는 방법도 달라지지만 오늘은 다 어울러서 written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획표를 만들기 전에 학교 강의 계획서 그리고 일정을 관리할 수 있는 다이어리나 구글 캘린더를 준비합니다. 저는 호주에서 유학을 하면서 시험 공부만큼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 자체를 만드는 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이런 것까지 적고 계획해? 하실 수도 있지만 기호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학기 시작과 즉시 강의 계획안을 참고해서 시험 일정을 다이어리에 모두 기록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각각의 시험당 퍼센티지를 적어주는 것입니다. 간혹 가다가 비중이 작은 퀴즈에 목숨을 걸고 열심히 하다가 정작 중요한 파이널 때 힘이 빠져서 대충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항상 닳도록 강조하는 우선순위 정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Midterm과 파이널의 경우 대략적인 위크는 정해져 있어도 정확한 날짜가 안 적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그 위크에 전체적으로 형광펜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 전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도 형광펜으로 칠해줍니다. 이때는 무조건 친구들과의 술 약속, 놀러가는 것은 당연하지만 잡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시험 보기까지 한 달 이상이 남아있을 때는 그날 배웠던 과목의 lecture note나 튜토리얼 노트를 한번 읽어봐 주는 것으로 공부를 했어요.
중간중간 퀴즈가 있는 과목들은 그나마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그렇지 않은 과목들은 많이 밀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 물론 일 년 반 다니고 자퇴했지만 일주일 전에 공부하고 일, 이 일 전에 애들이랑 도서관에서 밤새면서 공부를 했는데 호주에서는 솔직히 이렇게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페일하면 일 년 미뤄지고 학비 생각하면 진짜 시험 볼 때마다 덜덜 하거든요. 첫 번째로 제일 먼저 하셔야 하는 일은 한 달용 달력을 준비합니다. 평소 다이어리도 계속해서 썼지만 저는 시험 대비용 계획표도 만들었습니다. 학교 수업 때 또는 친구들이랑 공부할 때마다 가져가서 수정을 해야 하거나 추가해야 할 공부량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두 번째, 시험 전까지 주말 평일을 포함해 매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적어줍니다. 피티이 시험 계획표 때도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디데이 삼십 일이라고 해서 같은 삼십 일이 아닙니다. 알바와 수업이 있다면 풀 삼십 일이 될 수가 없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시험 한 달 전부터는 일주일에 한두 번을 알바하거나 알바를 빠졌기 때문에 평일은 몇 시간, 주말은 몇 시간 이렇게 적어주었어요. 세 번째, 각 과목별로 내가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 하는 양을 세세하게 적어줍니다. 저는 각 과목마다 해야 하는 양을 적고 이 옆에 칼럼에 lecture 원, 투, 리뷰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이 의미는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캘린더에 시험 계획표를 적어줍니다. 예를 들어 첫 시험 날짜가 이때라고 하면 이날을 기준으로 하루 전날부터, 그리고 그 이후는 다음날 시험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 비워두었습니다. 그리고 시험 이, 삼 일 전에는 시험 보는 과목들을 나눠서 공부를 했습니다. 가장 나중에 보는 것을 먼저 공부했습니다. 호주에서는 시험 보기 전 스튜백이라고 해서 시험 공부를 할 수 있는 통 일주일이 주어집니다. 이렇게 다 적고 난 이후에는 시험 계획을 위클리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주말 반나절 정도는 계획해서 밀린 것들을 보강해주는 날로 잡았습니다. 전에 언급한 것처럼 저는 시험 계획표를 만들 때 lecture 원, 투 그리고 리뷰 원, 투, 쓰리, 포를 만들었습니다. lecture의 의미는 수업을 듣거나 레코딩을 들었는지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메인 과목의 경우 lecture를 두 번씩 들었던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수업을 듣는 것과 내가 시간을 내어서 복습하는 것은 다른 것이기 때문에 나누어서 적어두었습니다. 이 숫자는 몇 회독을 했는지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계획표를 만든 이유는 모국어가 아닌 영어로 공부를 하면서 시험 공부 접근법 자체를 바꿨습니다. 저도 한국에서 시험 공부를 할 때는 그냥 글자 따서 외우고 이틀 만에 벼락치기를 했죠. 그런데 영어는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외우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저는 일 회독 때는 learning outcome을 보고 이 lecture에서는 이것들을 알아야 한다 하는 숲의 개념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훑어보면서 아, 이런 개념을 내가 배웠었구나 하며 기본적인 개념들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은 웹사이트에서 찾아보기도 했지만 이때 두 번 이상 읽어보고 생각해 보았지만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은 과감하게 skip했습니다. 이 회독의 목표는 learning outcome에 나오는 개념 익숙해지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회독을 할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던 개념을 위주로 웹사이트를 다시 찾아보면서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이 회독의 목표는 핵심 내용을 다시 복습하고 아는 내용을 넓혀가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회독까지는 외우려 애쓰지 않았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요약 노트를 만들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만들어진 요약 노트를 구했으면 이걸 바로 보기도 했습니다. 삼 회독 때는 기본적인 정의, 중요 개념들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한 lecture note를 공부하고 나서는 백지에 내가 기억하고 있는 개념을 적어보거나 시간이 없는 경우에는 머릿속으로라도 떠올려 보았습니다. 만약 이때 learning outcome에 있는 개념을 아직도 기억을 못한다면 사 회독 시 꼭 외워야 한다고 포스트잇에 메모해 두었습니다. 사 회독을 시작하기 전에 백지 상태에서 learning outcome만 보면서 어떤 부분이 기억이 나는지 적어 보았습니다. 많이 못 쓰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부족한 개념들을 다시 복습하면서 계속해서 외우는 작업을 했습니다. 오 회독 이후로는 잘 안 외워지는 개념 또는 정말 중요한 개념을 계속해서 복습했습니다. 이렇게 회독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는 양이 처음에는 작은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원을 계속해서 크게 만드는 개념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또 가장 가운데 있는 작은 원은 learning outcome을 공부했고 회독을 할 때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니 오 회독 이상 했을 때는 최소한 중요한 개념은 대부분 다 외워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한 이유는 내가 출제자가 되어서 시험 문제를 만든다고 했을 때 그 lecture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우선순위로 둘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스튜백이 시작이 되고 나서의 공부 목표는 기억력 강화를 위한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험 오 일 전 정도가 되면 공부를 할 때 에이포 한 장 개념이라고 해서 시험 범위에 있는 모든 내용 중에 정말 안 외워지는 것, 시험에 무조건 나올 것 같은 개념들을 적었습니다. 즉, 각 과목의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유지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험 보기 하루 전날에는 그 과목에서 공부한 모든 내용을 한 번씩 훑었습니다. 이전에 lecture note를 보면서 만들어준 요약 노트를 보기보다는 lecture note 자체를 꼼꼼히 읽으면서 다시 한번 외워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루 전날 불안감도 상승하면서 가장 집중이 잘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별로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회독 공부를 하면서 저는 친구들이랑 중간중간 복습 개념으로 서로 질문도 하고 시험 종류에 따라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공부를 했지만 그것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영상으로 풀어보기로 하고, 오늘은 written 시험을 어떻게 준비했는지에 대해 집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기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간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 매일 해야 하는 양을 다이어리 또는 아이패드에 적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몇 시간을 공부할 건지, 어떤 내용을 복습할 것인지를 세세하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십 분 단위로 되어 있는 계획표에도 시간을 내가 어떻게 썼는지 항상 평가했습니다. 이것을 토대로 다음날 일정을 미리 예상해서 계획표를 만들었습니다. 시험 날짜와 복습 계획에 따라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계속해서 검토하고 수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주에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준비할 때 어떠한 방법으로 시험 공부를 하는지를 영상으로 찍어보았습니다. 그럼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